go study. No going out for y o 오 엄마 왜 이래 오매 러시아야? 아휴, 쇼발. <laughs> 공부하기 싫다. 그냥 나가면 되는 거 아닌가? 아야 엄마가 문을 잠궈놨어. 엄마. 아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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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엄마? 아빠! 나 <laughs> 잠시만 아빠! 아이 슈발 거지같은 집구석 내가 빨리 도망치든가 해야겠어 아아 에이 어, 어! 아아 어! 아씨 아, Times do I have to repeat? I'll go.